안녕하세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화장할 일이 생겨가지고 이것저것 얘기할 겸 겸사겸사 영상을 켜봤습니다. 저 오늘 회식이 있어서 화장을 할 거예요. 와, 요즘에 진짜 회사에서 너무 찌들어서 살다 보니까 얼굴 상태가 점점 계속 안 좋아지는 거예요. 막 진짜 다크서클도 계속 진해지고 뭔가 이런 막 얼굴도 푹푹 패이는 것 같고 맨날 이, 거의 일이 끝날 때쯤에 밥 먹고 있으면은 막 같이, 같이 일하는 직장 동료들이 아니 얼굴이 갑자기 폭삭 늙었냐 막 이러면서. 그래서 요즘에 알아보고 있는 게 좀 스킨 부스터 같은 거를 한번 맞아볼까. 그래서 이번 달에 월급을 받으면 한번 받아보려고 알아보는 중입니다. 특히 이렇게 보면 이렇게 광대가 이렇게 옆광대가 나온 편은 아닌데 이 관자놀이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여기가 좀 나와 보이고, 그래서 뭔가 이 정면 사진을 찍을 때 아, 이 굴곡 때문에 뭔가 되게 안 예뻐서 여기 근데 필러도 많이 놓더라고요. 근데 필러는 좀 무서워가지고 필러보다는 여기 뭐 이렇게 콜라겐 주사 같은 걸로 맞아가지고 채우는 게 요즘에 있대요. 진짜 내가 모르는 뷰티 시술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어, 그거를 한번 찾아보고 있고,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얼마 전엔 아니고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긴 한데 두세 달 됐나? 그 엘크레라는 유명한 브로우바에서 컨설팅을 받고 왔어요. 이제 눈썹 모양, 눈썹을 진짜 지저분하게 한 달 넘게 길러가지고 완전히 태초의 나의 눈썹 상태로 가서 이제 내 얼굴형에 맞는 눈썹 모양으로 다듬어 달라고 약간 이런 거죠. 어, 브로우바에서 이제 브로우 컨설팅 받고, 그다음에 화장 시그니처 컨설팅이라고 이제 뭔가 원하는 분위기나 이제 얼굴 뭐 장단점에 따라서 이런 메이크업 팁 같은 거 주고 이제 화장법 같은 거를 거기서 알려주는 건데, 원래 전체적으로 평을 얘기하자면 그냥 나에게는 별로 필요하지 않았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 눈썹 같은 경우에는 괜찮았어요. 왜냐면 가격이 막 그렇게 생각보다 비싸지가 않아서 진짜 눈썹 뭐 괜찮게 다듬는 편인데도 가끔 이렇게 고민이 된단 말이에요. 아, 눈썹이 뭔가 어떤 눈썹을 해, 어떤 눈썹 모양에 정착을 해서 내가 계속 다듬어야 될까? 약간 이런 고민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냥 가끔 좀 그런 거에 자신이 없어질 때, 아니면 눈썹을 진짜 못 다듬는 친구들 있잖아요. 소-, 이게 손질 해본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뭐 밑에 잔털만 깎고 다닌다던가 뭔가 근데 이제 모양의 변화를 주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 한번 좀 가면은 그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가격이 얼마였지? 사만, 첫 회가 사만 구천 원인가? 약간 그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가격은 괜찮은데 예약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아, 저도 예약을 계속 시도를 했는데 못 해가지고 결국 남자친구 찬스를 써서 남자친구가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예약을 해줬어요. 그래가지고 다녀왔죠. 처음에 가면은 이제 스태프분이 먼저 안내를 해주십니다. 그리고 막 이것저것 설문을 해줘요. 뭐 내 얼굴의 비대칭이 어느 정도인 것 같은지, 뭐 화장은 얼마나 하는지, 뭐 이런저런 질문을 막 하고 이제 그 설문을 토대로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아티스트? 뭐 디자이너분이 이제 와가지고 그걸 토대로 이제 다시 한번 상담을 합니다. 이제 뭐 개, 내가 하고 싶은 눈썹 사진이나 뭔가 그런 것들을 이제 보여달라고 하고 그런 레퍼런스를 참고를 해서 어울리는 눈썹 모양으로 좀 맞춰 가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게 디자이너마다 다르겠지만 좀 자세한 설명 같은 거를 들으면서 뭐 하고 싶었는데 약간 저 해주신 분은 그런 게 좀 부족했다? 근데 이제 옆에서 또 진행하고 있는 분은 본인의 얼굴의 비대칭 정도가 어느 정도냐 이렇게 설문을 했을 때 그냥 한 중 정도로 얘기를 하셨나 봐요. 근데 이제 그 디자이너분이 이제 오셔가지고 아, 뭐 그렇게 설문을 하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뭐 상, 중상, 중, 뭐 중하, 하 뭐 이렇게 있다고 하면 이제 고객님은 뭐 상이라고 <laughs> 얼굴 비대칭이 되게 있는 편이다 막 이러면서 하는데 그 막 비대칭이 심하다 그러니까 괜히 막 옆에 사람 얼굴이 <laughs> 막 궁금해지는 거예요. <laughs> 어느 정도길래 저렇게 어, 얘기를 하나. 근데 그분은 되게 꼼꼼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는 것 같았는데 저 해주신 분은 약간 그런 거는 좀 아쉬웠어서 근데 이제 눈썹 모양은 되게 괜찮았어요. 그 절대로 그 눈썹 다듬는 칼을 안 쓰고 무조건 핀셋으로 해주시는데 아 진짜 너무 아팠어. 눈물이 날 정도였어. 이게 제가 뽑는 거랑 남이 뽑-, 뽑아주는 거랑 고통의 정도가 다르더라고요. 옆에 분은 거의 울려고 하시던데 저는 고통을 잘 참는 편이어서 눈물 한 두 방울 정도 흘리고 열심히 받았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그때 받은 눈썹 모양 좀 유지를 하면서 계속 다듬고 있긴 한데 사실 전에 했던 눈썹이랑 막 그렇게 차이 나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기본 눈썹이 있는 그 털이 자라는 곳에서 한정된 부위에서 이제 다듬는 거니까. 그 시그니처 컨설팅 뷰티 그거는 애초에 제가 화장을 자주 하지도 않고 화장 스타일 자체가 뭔가 좀 자연스럽게 하고 많이 좀 덜어낸, 많은 걸 하지 않는 화장 스타일이다 보니까 사실상 이렇게 들어도 실천도 잘 안 하게 되고 자연스러운 걸 좋아한다고 했더니 딱히 뭔가 얻어갈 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 그리고 진짜 뭐 어쨌든 얼굴형, 얼굴 스타일의 이렇게 비율 같은 거를 조금 얘기를 해주시면서 화장 스타일 추천해주셨는데 저보고 마스카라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저는 무조건 화장할 때 강조하는 게 속눈썹. 그리고 여기가 이 눈두덩이가 짧은 편이어서 이 속눈썹을 이렇게 강조를 하면 여기가 더 짧아 보여서 뭐 조금 그래 보인다 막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그 화장을 마지막에 마무리를 해주는데 마스카라를 안 해주고 끝내는 거야. 그래서 억지로 해달라 그랬어요. 말도 안 돼. 아니, 아니 근데 지금 속눈썹 펌을 안 한 지 되게 오래돼가지고 속눈썹이 이렇게 많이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평소에 이렇게 바짝 올라가 있는데 지금 눈이 맹해 보이잖아. 뭔가 이렇게 사람이 응? 딱 쌩얼일 때 쌩얼 같고, 이게 원래 속눈썹 펌은 약간 쌩얼인데도 약간 좀 생기가 있는 그런 맛인데 그런 것도 하나도 없고, 저는 진짜 화장 잘 모르는 똥손 아니면 화장하는 거를 진짜 화장을 자주 해서 진짜 뭔가 테크니컬한 스킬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 돈 주고 받아볼 만한 것 같고, 저는 딱히 그냥 평소에도 그분이 추천해주는 대로 좀 잘 하고 있었던 거였어가지고 생각보다 그렇게 막 아, 완전 도움된다, 진짜 개꿀팁이다 막 이런 거는 없어서 좀 아쉬웠어요.
그래도 확실히 전문가가 화장을 해주니까 아, 뭐 나랑 되게 비슷하게 하네 라고 생각한 과정이었는데 하고 나니까 약간 신부 화장 받은 것처럼 좀 색다른 느낌으로 얼굴이 달라지긴 하더라고요. 말하면서 하니까 약간 화장하기가 힘든데? 그 이제 스태프분은 약간 어린이 인턴 같은 느낌일 거 아니에요. 이제 배우는 단계니까. 그래서 시그니처 메이크업을 할 때 그분이 이제 저한테 설명을 해주면서 반쪽만 화장을 해주거든요. 오른쪽만 설명해주면서 막 이렇게 화장을 해줘요. 그리고 나머지 반쪽은 이제 그분이 이제 연습 겸 그 들었던 내용을 기억을 해가지고 막 이렇게 이제 왼쪽 화장을 마무리를 해주는데 이제 막 중간중간에 기억이 안 나는 게 느껴져. <laughs> 막, 아, 이거였나? 하다가 아, 하면서 막 다른 거를 짚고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내려놓고 다른 걸 <laughs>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저는 뭐 괜찮았는데 약간 내 돈 주고 서비스를 받는데 좀 완벽하게 완성되지 않은 서비스를 받는 거에 대해서 좀 불쾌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돈을 할인해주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좀 미숙한 사람을 연습 겸 해가지고 이제 나한테 이렇게 서비스를 하게 하느냐 약간 그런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알고 계세요. 저는 그때 가서 알았습니다. 아, 망했어. 이게 말하면서 집중을 안 하니까 약간 화장이 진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눈썹이 이 앞머리가 이렇게 길었으면 좋겠는데 내 눈썹 털에 한계가 있어서 그런 스타일을 연출할 만큼의 앞머리가 자라지 않아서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그냥 생긴 대로 살라고요. 눈썹까지 뭐 어떻게 뭐 심거나 할 순 없으니까. 그 메이크업 컨설팅 받을 때는 무조건 자기가 그동안 궁금했던 거랑 뭐 레퍼런스 같은 거를 좀 많이 찾아가야 그만큼 얻는 게 많을 것 같아요. 저는 그거 받으러 가기 전에 너무 바빴어가지고 그거를 막 준비해가고 이럴 시간이 없었거든요. 어쨌든 중요한 건 물어보긴 했는데 좀 더 이제 세세하게 물어봤으면 더 좋았겠다. 그런 거 준비해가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결론을 말하자면 눈썹 컨설팅은 눈썹을 지금 잘 다듬고 있는 사람도 좀 변화를 주고 싶으면 한번 가보는 거 추천. 지금 내 얼굴 비율에 내 얼굴형에 안 맞는 눈썹을 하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새로운 스타일로 막 좀 순하게 하고 싶다던가 뭔가 그런 걸 얘기하면 최대한 맞춰서 해주고 나름 뭔가 설명을 하면서 해주니까 가격 대비 진짜 한 번은 받아볼 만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예약이 가능하다면 추천. 그리고 한 번 예약을 하면 그 다음에는 그냥 그 어려운 티켓팅처럼 예약하는 거 없이 그냥 예약할 수 있거든요. 첫 방문만 그렇게 선착순으로 막 받고. 그 컨설팅 중에서 그래도 제일 괜찮았던 꿀팁이 아이라인 그리는 거였어요. 제가 아이라인을 꼬리를 길게 안 빼는 편인데 어, 길게 안 빼는 게 좋다고 하시고 대신에 그 아이라인 그리는 점막, 점막 부분 아이라인에 대해서 꿀팁을 알려주셨는데 어, 진짜 그거는 되게 차이가 컸어요. 이 붓펜 아이라이너로 이런 붓펜? 이거 뭐 붓펜 맞나? 이런 리퀴드? 붓펜 아이라이너로 이 점막 이 부분이 아니라 이 속눈썹이 그냥 이 속눈썹이 자라는 이 부분을 이렇게 콕콕콕 찍어서 채워주는 건데 다 채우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점점점점. 근데 그거를 완전 블랙 아이라이너로 해주셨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눈이 확실히 엄청 또렷해지는 느낌? 왜냐면 저는 눈이 약간 지금은 이렇게 앞에 이렇게 조명이 있고 뭔가 지금은 눈동자에 이렇게 빛이 비치는데 평소에 그냥 이렇게 눈을 바짝 뜨고 있어도 눈에 안광이 없어가지고 눈이 되게 이렇게, 이렇게 흐리멍텅하게 뜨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눈 위에를 진하게 해주니까 조금 더 또렷해지는 효과가 있어서 이거는 진짜 괜찮아가지고 그때 이후로 계속 하고 있어요. 이거 봐. 어때? 차이 어때? 이게 많이 하면은 이 점막을 이렇게 답답하게 채우는 그런 느낌일 텐데 이렇게 속눈썹 옆에만 점점점 찍어줘가지고. 아, 그리고 저 뿌리 염색했어요. 진짜 맨날 영상 찍을 때마다 캔마처럼 거의 뭐 여기 갈색, 여기 검정색. 아 진짜 머리 엄청 마음에 안 들었었는데 원래는 머리를 할 때 항상 헤어 모델로 이제 공짜로 받으니까 서울까지 가서 받다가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갈 시간이 안 나가지고 계속 머리를 방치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번에 검정 색깔 뿌리가 이만큼이나 자랐는데 도저히 서울 갈 시간은 안 되고 이래서 그냥 제 돈 주고 했습니다. 근데 확실히 돈 주고 하니까 뭐 막 사진 찍고 이런 시간 낭비가 없어가지고 좋네. 나중에 그 헤어 모델은 좀 머리 더 기르고 파마 같은 거나 뭐 염색 같은 거 다른 색으로 염색하고 싶을 때나 가야겠어요. 뿌리 염색은 그냥 동네에서 해야겠어.
속눈썹이 너무 없는데 지금. 뷰러를 오랜만에 <laughs> 뷰러라도 해야 되나? 제가 십일월 말에 놀러가서 그때까지는 속눈썹 펌을 안 하고 있으려고, 어차피 뭐 화장할 일도 없으니까 존버하고 있어요. 아니 이거 봐. 속눈썹의 유무가 이렇게 큰데 왜 내 속눈썹을 응? 올리지 말라고 하느냐고. 확실히 펌했던 속눈썹이라 그런지 엄청 꾸불꾸불하게 올라가네. 진짜 속눈썹 무조건 하는 사람이라면 속눈썹 펌 삶의 질을 높여주고, 그래도 난 진짜 안 하겠다, 뷰러를 쓰겠다 하면 이 뷰러가 진짜 좋아요. 근데 어디 거더라 이게? 캔메이크. 캔메이크 아마 그 큰 눈? 넓은 눈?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아. 이게 굴곡이 막 일반 뷰러 보면은 되게 이렇게 튀어나온 눈 전용처럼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얘는 좀 더 길고 완만하게 이렇게 굴곡이 져 있어가지고 눈에 이렇게 착 붙어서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착착착 이렇게 잘 올라가요. 막 속눈썹이 찝히거나 잘리고 이런 것도 없고, 이게 진짜 한, 산지 진짜 칠 년? 칠 년? 한 오 년? 육, 육, 칠 년 전에 산 건데 그때 사고서는 진짜 너무 좋아서 아마 하나를 더 샀을 거예요. 진짜 좋아. 이거 내가 안 버리고 있잖아. 위급할 때 쓰려고 안 버리고 있었는데 너무 좋아. 그리고 속눈썹 펌을 하면 마스카라를 안 해도 돼요. 그러면 그 말은 립앤아이 리무버를 써서 이제 세안하는 과정을 굳이 귀찮게 늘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속눈썹 펌 한 뒤로는 마스카라 안 하고 그냥 이 블랙 속눈썹 영양제로 이렇게 발라줍니다. 근데 뭐 이제 더 컬, 그 속눈썹이 더 길어지고 막 진짜 유지력이 개짱짱해야 된다, 진하게 해야 된다 하면은 뭐 마스카라 해야겠지만 이 영양제로만으로도 충분히 메이크업이 연출이 돼서 이것도 많이 묻히면은 되게 까매져요. 와 진짜 오랜만에 없던 속눈썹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다르다. 아 근데 뭐 입고 가지? 짜잔. 이제 머리를 메이크업은 이렇게 옷을 입어야 되는데 지금 제 케이스 좀 보세요. 이 더러워진 이 케이스 이제 내일 도착을 합니다. 이제 무슨 옷을 입을지 오늘은 갈색 인간으로 가겠습니다. 왜냐면 신발을 엄청 귀여운 갈색 신발을 신을 거기 때문에 갈색 바지를 입어주고 이렇게 딱 춥지 않게 밥을 먹어야 되니까 푹딱푹딱 귀여운 가디건을 이렇게 슉슉 둘러주고 사놓고 많이 못 입은 이 뭐냐 이 코팅 코팅 코트 따뜻하게 입고 오겠다. 머리가 애매해서 목도리 안에 머리카락을 수납하기 위해 좀 얇은 목도리를 이렇게 메고 가방은 도저히 들고 갈 게 없어가지고 주머니에 다 넣으면 돼서 <laughs> 이러고 갑니다. 이것이 나의 회식룩. 따뜻 따뜻. 제가 오늘 신을 귀여운 신발. 짠! 가을이니까 귀염귀염하게 짠! 귀엽지요? 아니, 집에 건 전신 거울이 없어가지고. 가을 소녀처럼 하고 가겠습니다. 한 머리를 진짜 맛있는 돼지고기 먹고 올게요. 아니, 소고기 사줄 것도 아니면서 돼지고기 가지고 회식을 하자고 쳐 부르는지 모르겠지만.
문이 열립니다.
안녕.